아, 정말 선남선녀의 만남인데요. 작품 속 임윤아 씨로 인해서 점점 변해가는 지창욱 씨의 모습에 벌써부터 기대가 모아집니다. 자, 왼쪽. 자, 가운데. 글쎄, 아직까지 두 분이 약간 어색한가요? 조금 더 다정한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왼쪽 기자님들께 먼저 다정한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어, 왜 이런 모습을 보는데 제가 설레죠? 어, 뭔가. <laughs> 아, 자, 가운데 기자님들도 바라봐 주세요. 먼저 두 분의 호흡, 서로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.
어, 일단은 호흡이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네. 현장에서 굉장히 어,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. 작품에 대해서 그리고 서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면서 어, 조금 더 어, 가까워지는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고요.
굉장히 긍정 에너지가 많은 분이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남자다운 면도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어, 함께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온 것 같아서 좋고요.